오늘은 제가 체조에서 사용되는 이 짐링을 가지고 홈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런데 맨날 저 혼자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은 고수분을 한번 모셔봤어요.
This high volume ring workout is perfect for upper body muscle growth.
어우, 몸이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니죠? 야, 좋겠다, 씨. 그래도 목소리는 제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그죠? 어쨌든 이분이 오늘 저희 집에 방문하느냐? 당연히 아니겠고요. 이 형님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 있는 짐링 컨텐츠를 따라하는 홈트를 해볼 겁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도 백삼십만 명이나 되던데 목소리 빼곤 정말 다 가진 것 같은 형이에요. 저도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해볼 짐링 루틴이 뭐냐면 하체 빼고 총 일곱 가지 종목으로 구성된 상체 운동 루틴입니다. 근데 이 형 수준이 워낙 높아서 저랑은 클래스 차이가 확실히 있었어요. 그래서 루틴을 그대로 따라가지는 못했고 살짝, 아니 좀 많이 downsizing을 해서 홈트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 풀업. 이 형은 뭐 거의 로보트같이 땡겨버리는데 이게 뭐 따라하라는 건지 지 혼자 잘났다는 건지 뭐 말이 안 되게 막 해버리더라고요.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저는 뭐 당연히 그렇게는 못했고 부들부들거리면서 가까스로 되는 데까지만 했어요. 그래도 나름 풀 가동 범위를 쓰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아무래도 풀업 바 아래에 링을 걸고 해야 되니까 집에서 하기에는 공간이 많이 안 생겨서 무릎을 이렇게 굽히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안 그래도 힘든 게 더 힘든 것 같았어요. 근데 그나마 제가 키가 작아서 망정이지 이마저도 키가 컸으면 이것도 집에서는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참 다행입니다. 그죠? 우선 운동 강도 뒤지게 힘듭니다. 손목이 편안한 상태로 하는 와이드 풀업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첫 세트에 여덟 개를 했고 두 번째 일곱 개, 세 번째 일곱 개, 그래서 총 스물두 개를 했어요. 근데 이 형은 총 마흔 개를 하라네요. 아니 뭐 많이 하면 좋은 건 나도 알겠는데 돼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운동, 딥스. 근데 딥스긴 딥스인데 이렇게 하는 딥스를 Bulgarian ring dips라고 한다네요. 이렇게 팔꿈치를 옆으로 넓게 보냈다가 몸이 올라갈 때는 팔을 외회전시키면서 끝까지 락아웃 시키는, 그러니까 끝까지 펴주는 그런 딥스를 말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봤는데 이게 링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니까 당연한 거지만 무지하게 흔들리더라고요. 안 그래도 힘든 딥스를 흔들리는 불안정성까지 스스로 통제해야 되는 거니까 운동 효과는 뭐 말 안 해도 음, 인정. 그리고 요게 일반 딥스랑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 또 하나 있었는데 바로 상체 포지션입니다. 제가 보통 일반 딥스를 할 때는 이렇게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다리를 살짝 뒤로 보내고 딥스를 했었는데요. 흔들리는 링에서 하는 데다가 팔꿈치를 양 옆으로 벌리니까 이렇게 하면 중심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전신의 힘을 그냥 빡 주는 hollow 자세를 하고 다리를 앞쪽으로 살짝 보내놓고 해야 그나마 중심이 잡혔어요. 그래도 근력이 딸리니까 볼성사납게 부들부들거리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 링이 여기 요 아래팔에 닿아가지고 계속 마찰이 생기는데 나중에 보니까 살짝 까줬어요. 어쨌든 첫 세트 여덟 개, 두 번째 여섯 개, 세 번째 여섯 개, 총 스무 개를 했는데 이 형은 이것도 사십 개를 했어요. 백삼십만 유튜버가 그냥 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세 번째 운동, 로우. 요건 제가 좀 자신 있는 운동이에요. 실제로 링을 가지고 하는 운동 중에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기도 하고요. 그냥 링을 가지고 하는 인버티드 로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링을 잡고 뒤로 누워서 로우를 하면 되는데 이때 요 무릎을 완전히 뒤로 넘겨버리면 하체 힘을 아예 안 쓸 수가 있어서 더욱 운동 효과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로우니까 어깨는 귀에서 멀어지게 만들어준 상태로 풀 가동 범위를 사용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는 툭 떨어지지 말고 천천히 내려가면서 네거티브 방식으로 근육에 자극을 먹여주세요. 요건 제가 이십 개씩 삼 세트를 쌈박하게 했는데요. 이 형님이 열 개에서 스무 개를 서너 세트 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조금 비슷하게 한 것 같아요. 합격입니다. 네 번째 운동, 푸시업. 네, 이건 그냥 푸시업인데요. 아까 해준 링 딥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해주더라고요. 그 막 로보트처럼 말이죠. 솔직히 그래도 이건 좀 자신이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힘이 빠진 건지 영 생각만큼 안 되더라고요. 특히 마지막에 팔을 외회전하면서 락아웃 시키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지 좀 많이 어려웠어요. 이것도 몸을 단단히 해서 hollow를 잡아줘야 줄이 그나마 좀 안 흔들리더라고요. 확실히 체조 선수들이 코어가 좋은 이유가 거의 모든 동작에서 이렇게 hollow를 잡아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건 열 개씩 세 세트를 했는데요. 우리 형님 루틴에서는 열 개에서 스무 개씩 서너 세트를 하라고 했었으니까 간신히 딱 들어가죠. 다섯 번째 운동, Y N T. 이 운동은 따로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름은 이 형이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아요. 어쨌든 팔로 Y자와 T자를 반복해서 만들어주면 되는데 승모근을 중심으로 등 전체에 자극이 가는 그런 운동이었습니다. 순간적인 반동으로 당기지 않고 지그시 당겨오는 느낌으로 운동하면 등짝 자극은 물론이고 견갑골의 기능성 훈련에도 도움이 아주 많이 되는 그런 운동인 것 같았어요. 이 형님 루틴대로 저는 여덟 번씩 세 세트를 진행했습니다. 여섯 번째 운동, 바이셉 컬. 짐링으로 하는 이두컬 운동입니다. 뒤로 누워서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고 고정한 채로 팔을 당겨오면 되는데요. 이때 그립 때문에 손목이 살짝 불편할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본인에게 통증이 없는 그립이면 어떻게 잡아도 큰 상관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꼭 이 행님처럼 이렇게 감아쥐지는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좀 따라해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한번 감아쥐고 운동해봤어요. 우리 손바닥에 있는 손금 중에 가운데 있는 생명선을 기준으로 손바닥을 양쪽으로 나누면 이 엄지손가락에 있는 쪽을 엄지두덩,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있는 쪽을 소지두덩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 링을 잡고 당길 때 이 엄지두덩 쪽에 힘을 실어야 손목이 안 아프더라고요. 반대로 이 소지두덩에 힘을 실으면 굉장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엄지두덩 쪽을 받치고 있는 아래팔의 요골뼈가 소지두덩을 받치고 있는 척골뼈의 머리에 비해 접촉면이 더 크고 압박력을 잘 견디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엄지두덩에 링을 받친 상태로 항상 정권이 내 얼굴을 보게 하는 느낌으로 이두컬을 진행해줬습니다. 저는 열두 개씩 세 세트를 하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안 켜져 있어서 한 세트를 더해서 네 세트를 했어요. 마지막 일곱 번째 운동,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근데 이 운동은 이 형님이 운동하는 것만 봐도 저는 팔꿈치가 저려오더라고요. 팔꿈치만으로 저렇게 체중을 지탱하는 게 관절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는 동작이거든요. 웬만한 근력과 강한 인대가 아니면 쉽지 않은 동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일단 비슷하게 한번 해보기는 했는데 어우, 역시나 팔꿈치가 아파서 진짜 계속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 스타일로 살짝 변형해서 해줬습니다. 운동 초보자일수록 관절이나 인대에서 오는 통증이랑 근육통을 잘 구분하지 못해서 큰 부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요. 이게 악으로 깡으로 운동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런 불상사를 피하려면 관절에서 오는 통증인지 아니면 근육에서 자극을 받는 건지 아주 디테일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근데 좀 웃긴 건 이런 감이 다쳐봐야 그때부터 조금씩 생긴다는 거예요. 어쨌든 부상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변형된 방식으로 트라이셉스 익스텐션을 열두 개씩 세 세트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짐링 고인물 형님의 총 일곱 가지 짐링 루틴을 한번 따라가 봤는데요. 많이 downsizing을 해주기는 했는데 어우, 그래도 전신 곳곳에 운동 강도가 아주 상당했어요. 아마 이 짐링을 집에 가지고 계신 분이 실제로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홈트용품이니까 다양한 강도의 홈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짐링을 구매할 거면 설치할 곳이 있는지도 먼저 한번 봐둬야겠죠. 저는 풀업 바에 걸고 했는데 저처럼 이미 풀업 바가 있으시면 활용도가 아주 높은 아이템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하게 한번 운동해 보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운동 컨텐츠에서 뵙도록 할게요. 고마워요.